이제 오늘 아이들 시상식이 있을 예정인데요. 어린 아이들은 큰 선물도 좋아하지만 반에 또 추가적으로 받는 선물이 있으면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를 사러 지금 문구점에 가겠, 갔다 오겠습니다. 네, 선물입니다.
아, 오늘 내가 제일 싫어.
잘하고 있지? 이백팔십사 번에 a celebrity 주어. 지금 top mark를 받아 진 거야? 아니면 내가 그냥 받은 거야? 무슨 말인지 알았어? 이렇게 약간 가까이 오시고 뭐 V를 해야 되나? 표지 하나 맞출까? 장난친 거. 버스로 갈 거야? 지하철로 안 가고?
어제 신전 많이 안 먹었어? 그럼 누구 줬어? 왜 넣으셨지?
나, 나, 아니, 우리 몸이 나올 필요는 없어. 이걸 한번 먹어보고 싶어.
그 삼색 아이스크림에 그 딸기 맛.
여러분, 일단 출근을 했고요. 정부에서 이제 학원 선생님들은 이 주마다 코로나 검사를, 선제 검사를 미리 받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일찍 나왔거든요, 오늘. 출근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일찍 나와서 접수하는 곳에 갔었는데 대기 인수가 백육십육 명. 일단은 큐알코드로 전자문진표 작성하라고 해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건강 상태 양호하죠, 뭐. 약간 피로함, 왜 건강함. 아무튼 이따가 코로나 검사할 때 같이 가요, 여러분들. 저 진짜 하루 종일 밥 안 먹고 또 오늘 오미자 차만 오지게 먹을 거거든요. 아, 코로나 걸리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 무섭네. 증상은 진짜 없는데. 전혀 안 아파요, 전혀. 그러니까 무증상자라고 누가 얘기할 수도 있겠지? 들어가, 그거 아니야. 음. 이상한가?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면 나라에서 시켜서 간다. 근데 맞잖아. 아, 근데 뻥치는 거 같지, 너무. 왠지 뻥치는 거 같죠? 여러분 다 잘 다녀올게요. 아, 너무 걱정되네. 괜히 코로나도 아닌데 코로나 검사 받으려니까 걱정돼. 다녀올게요. 다녀올게요. 사람 진짜 많아요. 안녕하세요. 작년 오월 이십사일이요. 네. 공일.
검사 결과는 이번으로 내일 오전에 갈 거예요.
네. 아, 네.
할게요. 가까이 와서 마스크 내리고. 마스크를 내려요? 네, 검사해야죠. 아 이거 필요 없다. 이거 지워야겠다. 괜히 아이들이 의심하면 안 되니까. 근데 면봉이 두 개인데 하나는 입에 하시고 하나는 코에다가 쑥 넣는데 기분이 좀 더러워요. 아무튼 아우, 콧구멍 너무 불편해. 어우. 여러분, 오늘은 프로필 촬영하러 가는 날이에요. 근데 글쎄 렌즈가 다 떨어진 거 있죠? 얼굴도 다 불었어. 아, 너무 준비성이 없었다. 아, 망했다. 망했어. 아니, 모르고 렌즈를 안 끼고 나와가지고 어떡, 어떻게 해야 되죠, 그러면은?
네네. 음. 먹는 거 되게 잘 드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웬만하면 안 먹고 오려고 했는데 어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또 야식을 먹고 왔어요.
음.
그래서 얼굴이 또 부었네요.
중간중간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,
네. 그리고 오다가 또 단추가 하나 빠졌어요, 오늘. 그리고 또 귀걸이는 밟아가지고 또 부서졌고요. 아, 그래서 좀 지금 뭐지?
다사다난하네요.
네.
그래서 자기 아침에 못 일어나더라.
좋았어.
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